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스마트 실버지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제품 정보들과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제품입니다. 청수식품 우동다시 소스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5가지를 팩트만 체크하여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이유, 이 소스는 1 8리터 대용량 구성으로 6개가 한 세트입니다. 이 말은 한 번 구매로 오랫동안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빈번한 구매 번거로움을 줄여주기에 편리하십니다. 두 번째 이유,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액상 우동 육수 소스로 조리 시간을 단축합니다. 우동 육수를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이 소스로 바로 국물 맛을 낼 수 있어 시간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 이유, 대용량 세트 구성은 가족 단위 가정이나 식당 운영 시 경제적인 선택입니다. 소량 구매할 때보다 단위당 가격이 더 합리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 번째 이유, 우동은 물론 다양한 국물 요리에 응용할 수 있는 만능 소스입니다. 우동부터 나가사키 짬뽕 혹은 국물 볶음 요리까지 폭넓게 활용 가능합니다. 다섯 번째 이유, 거래 URL을 통해 접근성이 좋고 간편한 주문이 가능합니다. 쿠팡 링크 클릭 한 번으로 바로 구매 페이지로 이동해 손쉬운 쇼핑이 가능합니다. 이상 5가지 이유였습니다. 지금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넉넉한 용량과 다양한 활용성, 국물 요리 간편성, 경제성까지 모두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마음에 드셨다면 장바구니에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